There's some stains on your photo, little cracks on your rusty frame, stuck in the muddle, but it's okay. I don't have the pieces of you buried in the flashbacks. All these wicked nightmares has gone cold. Now we go way, way back, as far as way back goes. Still standing by your side. You know I'll be right here when.
안녕하세요, 하우스서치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중동 동백지구 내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해당 매물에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데요. 어떤 적벽돌의 패턴이 굉장히 묘한 분위기가 나는 아주 이쁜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지는 구십삼 평, 건평이 오십사 평이고요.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인데 인테리어비 천만 원을 빼주시겠대요. 그러면 육억 육천에 들어오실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어, 신축 분양이고요. 단독주택이고 철근 콘크리트로 진행이 됐고요. 삼 층에 방 세 개, 욕실 세 개, 그 다음에 이천이 년도에 준공했고요. 주차 대수는 두 대 정도 들어갑니다. 아, 남향으로 진행이 됐고요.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단지 내 앞에 팔 미터 도로 확보되어 있는 그런 매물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당역 근처에 있어서 교통편 굉장히 좋고요. 동백지구 내 안에 있어서 어떤 초중고 학세도 어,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적벽, 그 적벽돌인데 파벽이 아니라 진짜 벽돌로 해서 진행을 해서요. 어, 더 견고함이랑 어떤 시각적인 view도 굉장히 이뻐요. 화면을 보시면 조금 어지러워 보이실 수도 있지만 뭐 픽셀 같아서, 근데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어, 고풍스럽기까지 한, 예, 그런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요. 예, 포치도 지금 보시면 두 개 동인데 왼쪽, 오른쪽 포치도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아, 더불어 어떤 입주자의, 입주자의 어떤 그런 부분을 더 배려한 게 현관문을 여셨을 때 예, 바깥 부분, 이 도로 부분에서 어, 실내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또 차단막도 준비해 놓은 모습이 조금 더 많은 배려를 입주자를 위해서 예, 감성 시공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관 전실에서 나오게 되면 화산석으로 해서 세 칸 정도 되는 디딤석 준비해 놨고요. 예, 바닥에는 또 예, 석화 깔아놓고 화산 디딤석으로 해서 작지만 운치 있는 공간 만들어 놓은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왼쪽 부분을 해서 잔디바닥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또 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물론 보시면 예, 주차, 주차장에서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런 공간이 생겨서 예, 잔디마당으로 갈 수 있는 공간 크게 잘 만들어 놓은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제 여기 아직 정비가 안 된 상태라 좀 지저분한데 어, 주차는 이백 퍼센트였지만 지금 제가 촬영하는 부분을 예, 또 하셔서 주, 주차장으로 추가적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잔디마당은 굉장히 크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 이거 뭐 간벌하는 거는 벌초하는 건 큰 문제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잔디마당 끝부분에는 예, 데크 처리 해놔서 여기 또 이렇게 이런 공간으로 예, 빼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예, 이런 공간 나오고요. 자, 오늘 촬영 들어가는 매물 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잔디마당 지금 풀 좀 제거하시면 더 이쁜 예, 그런 뷰가 갖춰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방화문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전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으로 왼쪽 부분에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예, 밑에 데일리 신발 놓으실 수 있는 띄움 구조로 진행해 놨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예, 창호 예, 뚫어져 있고 채광과 환기 겸한 어, 창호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오른쪽에 배전판 확인 가능하고요. 자, 전실 도안은 예, 미닫이 문으로 진행이 됐고요. 화이트 톤으로 해서 예, 투명 유리 예, 첨부해서 어, 고급스럽고 좀 깔끔한 느낌으로 예, 진행해 놓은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바닥재는 브라운톤 강마루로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고요. 전실에서 보이시는 거실 분위기는 이제 대충 이런 컨셉인데 하나하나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공용욕실 보시면 이제 이런 컨셉으로 해서 타일, 화이트 마블링 타일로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고요. 예, 풀 세팅으로 해서 잘 빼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물론 협소합니다. 크진 않지만 이 정도 공간도 일 층의 공용욕실 치곤 다른 매물, 매물들보다는 조금 면적 대비, 예, 면적 대비가 좀 큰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돼서 공용 욕실 보셨고요. 왼쪽 부분에 보시면 바로 또 세탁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지금 좀 지저분하긴 한데 습식으로 진행되고 수전 양쪽으로 뚫려 있고요. 세탁 공간 잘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단 밑에 공간인데 다용도 공간이겠죠. 예, 이렇게 돼서 전등 시공되어 있고요. 깊이 오른쪽 부분으로도 예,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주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주방 공간은 지금 보시다시피 냉장고 두 대 진행이 되고요. 음, 삼 구 쿡탑 있고 이 구 인덕션, 그 다음에 싱크볼, 그 다음에 상하부장, 덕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전기 쓰실 수 있는 전원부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 부분은 식탁 공간인데요. 사 인 식탁 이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식탁 등도 예, 모던한 느낌의 아주 디자인적으로 괜찮은 게 식탁 등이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 공간에서 거실 공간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말 그대로 거실을 한 단계 밑으로 내려놔서 더 안정적인 느낌의 또 따뜻한 느낌의 거실 분위기를 많이 연출을 해놨고요. 벽지 같은 경우도 예, 지금 벽지 시공인데 부분 부분 wainscoting의 몰딩을 적용을 해서 아주 예, 좀 저렴한, 저렴하다긴 그렇고 중간 단가에 더 고급스러움을 뿜뿜 예, 뿜어내는 예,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놨네요. 지금 아트 월 같은 경우도 파란색 벽지에 wainscoting 몰딩을 적용을 해서 얼핏 보면 정말 오리지널 wainscoting 같은 느낌도 많이 들어요. 어, 훌륭하고요. 예, 깔끔한 느낌 거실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거실에서 창호를 통해서 바라보는 잔디마당 view인데요. 어, 저 간벌은 예, 풀들 제거는 예, 업체에서 다 해주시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잔디마당이 정비가 되고 나면 정말 좋은 view를 갖고 있는 그 잔디마당의 예, 모습을 담을 수 있는 그 창호일 것 같습니다. 그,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층 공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마루 재질의 바닥재 확인됐고요. 월 패드도 제 위치에 딱 잘 붙어 있고요. 아, 지금 보시면 방이 이제 이 층 공간에 많이 몰려 있는데 오른쪽에 만나는 첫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사이즈의 방이고요. 창호 뚫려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 같은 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른쪽 부분에 세로로 만들어진 픽스창이 있어서 단지 내 앞도로를 바라보는 픽스창이 시공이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이라고 설명을 드리지만 사실 방이라고 하기엔 좀 작아요. 그래서 다용도 창고나 팬트리 시공을 해서 이 차적으로 어떤 추가적인 공간을 꾸미시기에는 좋은 공간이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정상적인 방 크기는 좀 모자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층 공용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티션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거울, 변기, 그 다음에 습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깔끔한 공용욕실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이 층의 마지막 큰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전체적으로 일반적인 스타일의 예, 방금 보셨던 방들과 큰 차이는 없지만 좀 사이즈가 크게 빠진 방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방 한편에 팬트리 시공을 해서 드레스룸 공간도 제대로 잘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옷 수납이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주 작게나마 그 얼굴에 로션 하나 정도 바를 수 있는 파우더룸 공간도 옆에 한 구석에 이렇게 마련한 모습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삼 층 공간 올라왔습니다. 삼 층 공간 같은 경우는 멀티룸 공간과 두 개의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두 개의 방은 지금 방금 보셨던 이 층에 있는 방과 타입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방부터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일반적인 사이즈의 방이고요. 창호, 아까 보셨던 이 층 방의 공간에 똑같은 상이한 그런 방 크기와 어떤 스펙 갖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 오른쪽 부분엔 이제 옆동의 어떤 view가 보이는 그런 창호가 뚫려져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흡사 방 같은 느낌의 이 층의 거실 공간 보시고 계십니다. 어, 문만 닫아놓으면 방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 삼 층 공용욕실인데요. 어, 방금 보셨던 이 층 스타일, 타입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파티션, 샤워부스, 예, 해바라기 수전, 거울 수납함, 세면대, 그 다음에 변기, 그리고 습식으로 진행되어 있는 삼 층 공용욕실 확인하셨습니다. 자, 삼 층의 하이라이트, 이 가족 파티 같은 거 할 수 있는, 원래 이 테라스 공간을 갖다가 추가 시공을 하셔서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요. 굉장히 큰 공간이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족 파티나 가족들 모임을 가졌을 때 이 공간을 제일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